보이죠? 이 풍죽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정이라는 조선시대 선비가 임진왜란 때 깊은 상처를 입고 2년 동안 회복을 했답니다. 회복하고 나서 뭐 선비의 절개와 지조와 불굴의 의지 같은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풍죽을 그렸는데, 바람에 굴하지 않는 이 대나무의 모양이 그런 걸 상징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풍죽은 지금까지의 제가 대나무 움벨트하고 완전히 개념이 다른 게 뭐냐면은, 이걸 나무 잎을 하나하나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. 굉장히 고도의 이 시간이 걸리고 순간 접착제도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. 나뭇잎 하나를 떼서 각도를 조절한 다음에 순접을 살짝 해서 그거를 안정화시켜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풍죽은 120호에 맞는 풍죽을 하나를 완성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캔버스 여러 개에다 비슷한 형태를 뿌릴 거예요. 그러면 약간 판화 형식이 되겠죠. 하지만 달의 색깔이나 위치가 달라짐으로써 각각의 다 원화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거 약간 판화와 원화가 결합된 듯한 그 느낌의 120호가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이거 가격을